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도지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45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강한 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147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앞전 영상에서 이 구간이죠. 119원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면서 이 120원 안착 시 앞전과 동일한 이 강한 이 펌핑이 나와줄 수 있고, 이 상단 위에 이 134원 이 상단 채널까지 돌파 안착해준다면 이 상승 추세 전환과 동시에 이 도지코인의 이 상승 파급력이 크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구간 영상 보겠습니다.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120원, 이 120원 라인을 안착, 일봉 마감을 지지만 잘 받아준다면요, 과거 이 구간과 동일한 이 100% 이상이라는 펌핑 충분히 나와줄 수 있고, 만약 이 상단 이 채널 이 134원 이 구간까지 돌파 안착을 해준다면요, 이 저점을 올려주면서 고점도 올려주는 이 상승 추세 전환 강세 초입 구간과 동시에 이 이 하락분의 되돌림 상승값이 올라왔다라는 것이므로 이 밈코인은 본격적인 메타가 시작이 된다면 이 도지코인의 파급력은요, 엄청날 것입니다. 이 이 정확히 말씀드렸던 대로 이 119원 이 구간에서 120원 안착과 동시에 상단 채널 이 134원 이 돌파가 나왔고 이 기점으로 overshooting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이렇게 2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셨고, 그리고 정보방에서 이 도지코인 현물 포지션 그리고 이 선물 포지션 또 소액으로 이 분산 투자 접근하셔서 레버리지를 10배 잡아드렸었는데 현물 수익이 20% 달성하셨기 때문에 이 선물 수익은요 무려 200% 이상이라는 큰 수익 달성했습니다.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자신있게 첫 번째 이 구간 지지를 받고 그 다음 상단 채널 이 134원 돌파 안착 시에는 본격적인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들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었던 이 알트코인들 내용들 다 확인 가능합니다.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 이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 없는지, 이 손실 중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그리고 단기 이 급등 코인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이제서야 이런 식으로 큰 그림 이 박스권의 이 미들 라인을 돌파 안착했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134원 이 라인은 강한 지지라인을 형성해 줄 수 있고, 이 바로 위에 있는 이 190원 이 상단 채널까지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최소 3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면서 리스크 관리 잘하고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대응한다면 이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명심하셔야 되는 것은요, 지금 위치에서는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 앞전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타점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현재까지 이 도지코인은 상승 추세가 잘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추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최종 매도 가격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도지코인 이 현재의 거래량 보시면요 앞전에 이 상승분들에 비하면 이 미미한 거래량으로도 이 상승 압력을 이 강하게 받고 있다라는 것은 앞전 구간에서의 이 매도세가 현저하게 작고 이 저점 구간에서 주체 세력이 이 대량 매집 성공적으로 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들 역시도 5일 이평선 그리고 이 62평선 바로 이 최장기 이평선을 명확하게 골든 크로스 했고, 이 바로 아래에 있는 이 회색 이 장기 이평선 이 고개 들어주면서 바로 이 상단의 최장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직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탄다면요, 이 명확한 정배열 5일선, 21선, 62평선, 장기 이평선, 최장기 이평선 이 정배열 자리 잡아주면서 앞전 영상에서 강조드렸듯이 이 구간과 동일한 100% 이상이라는 큰 펌핑이 시작될 수 있고, 이 밈코인의 대장격인 이 도지코인이 이 상승을 선도해 주면서 이런 식으로 시바이누 등 밈코인들의 순환이 돌아준다라는 것은요, 이 본격적인 밈코인 테마 급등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상단 채널 이 190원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이 세력들의 개미 터는 움직임에 손실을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을 장악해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도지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도지코인이라고 연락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 도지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시황 분석과 단기 급등이 임박한 현물 코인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선물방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이지만 이 VIP방 못지않은 이 연이은 수익 랠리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을 하시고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코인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면서 이 선착순 한정 이런 분들에게는 이 트레이딩의 모든 것, 이 차트 분석 자료 전자책을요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 안에는요 이 기술적 분석 방법, 추세매매 기법, 노하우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앞전 1기 정보방 이 정원이 마감이 되고 이런 식으로 2기 정보방 이 개설을 했는데요. 이 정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각 방마다 프라이빗하게 소수 인원을요 이 300명, 이 300명 제한을 걸어 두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도지코인 이 큰 거래량 없이 이 박스권의 이 미들 라인 돌파 안착과 동시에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이 명확한 이 추세 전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위치에서 일시적인 이 개미 터는 움직임 나와줄 수 있지만 결국은요, 이 상단 위 채널 190원 이 구간까지는 돌파 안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지금 위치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